안녕하세요, 재림입니다. 구독. 자, 이번에도 제가 사연 하나 가져왔는데 사연 읽어볼게요. 매번 그런 건 아닌데 더치페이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기 없는 유튜버라서 사연 보내봐요. 인기가 없으니까 뽑히겠죠? 네, 뽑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죽방도 드립니다. <laughs> 연애를 하면서 연인 간의 소비는 필수적이죠. 더치페이 관련해서는 솔직히 다 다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남자가 더 많이 낼 거예요. 영화, 카페, 밥, 오락실, 당구장, 사실 그런 걸 떠나서 보통은 번갈아서 내죠. 그래도 남자가 더 많이 냅니다. 남자들도 이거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괜히 그런 거지. 그래도 남자가 더 많이 내게 됩니다. 사람이 자동적으로 사회생활을 하고 돈을 벌고 고정지출 나가고 자취생활 꾸려나가다 보면 자동적으로 계산이 됩니다. 우리 남자분들은 어차피 더 여자친구보다 더 많이 낼 생각하고 있잖아요. 술 먹고 회 먹고 안주 먹고 해서 5만원 10만원 나왔는데 여자친구가 냈다 라고 치면 그 다음에 어떻게든 카페든 오락거리든 몇 번이든 그에 버금가게 내려고 할 테니까. 근데 잘못된 사람들이 저지르는 것 중 하나가 설레이는 사람들이 많이 내더라고요. 둘 중에 더 설레이는 사람들이 내려고 하고 관계 진전을 위해서 더 잘 보이기 위해서 내죠. 둘이 초면인데 서로 설레이는 관계야. 그래도 남자가 더 많이 내죠. 안 설레이면 남자가 내죠. 이게 나라냐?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긴 해요. 여자들이 말하는 꾸미는 시간이 더 오래 들고 한번 외출하려면 남자들보다 시간 투자 비용이 더 많이 들고, 남자가 여자를 만나는 것보다 여자가 남자를 골라서 만날 수 있는데 굳이 돈을 덜 쓰거나 아낄 수 있으면 아끼고 싶긴 하겠지. 내가 여자여도 그렇게 하겠다. 남자 입장에서는 좀 넓게 생각하면 날 만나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 준비를 해서 외출을 했는데 좀 더 쓸 수 있잖아요. 좀 더 씁시다. 그럼 안 이쁘게 하고 나오면 어떡해요? 그럼 다 엎어버려, 이씨. 농담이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성적으로 그 베스트는 초창기 때가 더치페이가 맞고, 시간이 지나고 연애 안정기가 찾아오면 누가 내도 상관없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정확히 더치페이 말고 그냥 너 한 번, 나 한 번이 가장 융통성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이 내가 살아왔던 삶과 전혀 다를 수가 있어요. 상대방은 전에 만났던 사람이 계속 사주고 내주고 했었고 늘 그런 삶을 공주처럼 살아왔다면 사연자분을 만났을 땐 좀 적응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은 끼리끼리죠. 잘난 사람은 잘난 사람끼리, 궁핍하면 궁핍한 사람끼리 아껴가면서 희생하고 서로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연애하는데 돈 솔직히 많이 안 들어요. 아니 누가 자꾸 돈을 갖다 바치는 거야. 그러니까 연애할 때 그 평균 소비량이 늘어난다고. 저는 진짜로 돈이 이렇게 많이 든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연애를 안 하는 것보다는 많이 들겠죠. 하지만 거의 비슷하다. 행복도로 치면은 훨씬 높으니까 연애를 하는 게. 아니, 누가 자꾸 돈을 갖다 바치길래 그러는 거야. 그럴 거면 나 구독을 해줘요.
저는 일단 제가 더 많이 내는 편이긴 해요. 호구당할 짓은 절대 하지 않지만 경제 여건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제가 더 벌면 제가 좀 더 내는 편이에요. 상대방이 커피를 사면 제가 밥 사고, 상대방이 밥 사면 내가 뭐 작은 선물이라도 주고 커피도 내가 사고, 뭐 합리적으로 가는 거죠. 근데 연애할 때 돈 걱정하는 분들 은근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남자라는 거죠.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 진짜 사랑하면 서로 아껴주려고 하고 상황이 어려우면 아끼려고 하는 게 맞아요. 반대로 근데 남자가 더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자가 만약 다 쓴다고 치자, 그거 두 눈 뜨고 계속 보고만 있을 남자 솔직히 몇이나 돼요? 그렇잖아. 가만 보고 있기도 그렇고 남자로 태어난 이상 찔리지. 연애가 어느 정도 진전돼서 어느 정도 만났을 때는 서로 재정 상황도 잘 알 거란 말이죠. 그에 맞게 현명하게 잘 이어나가면 다시 한번 이 사람은 경제관념이 있구나, 좋은 사람이구나. 처음에는 내가 막 소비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상황을 아는데도 떼쓰고 소비를 부추하면 그때 호구되지 말고 헤어지면 되지. 그리고 툭 까놓고 말해서 음식을 먹더라도 여자가 남자보다 덜 먹긴 하잖아. 제 여사친 중에 한 명은 자기가 더 많이 먹으니까 자기가 더 많이 낸대요. 정말 움직이는 전자저울이죠. 그리고 옛날 기성세대 때는 그런 거 없었대요. 웬만하면 남자가 다 냈고 여자들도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남자들도 당연하다고 생각했지. 이 정도면 세상 많이 좋아진 거예요 지금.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내가 낸다 라는 생각을 아예 가지고 있는데도, 근데도 여자가 더치페이를 알아서 잘 하더라 요즘에. 그러니까 요즘에는 솔직히 더치페이 안 하는 여자가 있나 모르겠어요. 글로만 봐서는. 실제로는 저는 운이 좋았나 봐요. 잘 피하는 거. 구시대에서 계속 반복되었던 남자들의 그런 고달픔, 그런 인터넷에 있는 글들만 보고 그런 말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아직까지는 만나보진 못했어요. 이런 부분은 시대가 흐를수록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진짜 없어서 못 벌어서 못 내는 사람들은 있겠지만, 그럴 때는 꿍 하고 있지 말고 상대방한테 대화를 시도해 보시길 바래요. 대화로 충분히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연인끼리는. 만약에 그게 안 되면 헤어지세요. 어느 정도 연애 기간이 지났으면 진지한 대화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내 상황이 이러이러한데 좀 버거울 때도 있으니까 조금만 아낄 수 있을까? 뭐 자존심 상할 수도 있겠는데 어느 정도 사귀면 어려운 말도 아니에요. 소중한 연애라면 그만큼 지혜롭게 이야기해 보시길 바래요. 지혜? 내 첫사랑 이름인데 잘 지내니? 아무쪼록 손해보기 싫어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건 알겠는데, 데이트를 해봐야 일주일에 한두 번이고 2, 3만 원 더 쓰는 수준이지 않을까 하는데, 혼자 밥 먹을 거 10,000원인데 둘이 만나면 3, 4만 원. 그것 때문에 인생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쁜 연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thank you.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파이팅!